여기서, 여기서 방송 제외하고 시, 싫은 거 있으면 적어봐.
싫은 사람을 적으라고?
어.
아, 이 오빠 쓰지 말라 그래. 딱 보여, 진리. 내가 이 목소리로 칠십만 갔어. 니 뭐야?
이 자, 잠깐. 왜 이렇게 착한 척해 진짜.
아시겠습니까?
적당히 해라.
어.
아, 이래서 방송 보는 거야. 얘네 둘이 개, 개성을 지르는데 나까지 질러봐.
아, 그거.
내가
어.
아니 저기요, 잠시만요.
지금 밸런스를 맞추는 거 아니야.
아니 둘이 너무 조용해서 저희 둘이 부담 갖고 얘기하는
아니 아니
아, 맞아, 맞아.
거예요.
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
어.
밸런스.
야, 우리 일부러 싸우는 거야, 일부러.
맞아.
아니 질이 목소리는 안 좋아.
어.
너무 귀에 박혀서 힘들어 말하기가. 계속 맴돌아.
야, 니도 그렇게 좋은 목소리 아니야.
아니 아니 너 너는 너무 힘들어 질이는.
미안한데. 야!
아, 어떻게 멘트를 쳐
아니
야,
도대체!
진짜라니까.
야! 내가 이 목소리로 칠십만 갔어. 니 뭐야?
야, 진짜로 그러는 거 아니야 지라.
그 니 아니야! 어, 아, 너 왜?
얘 얘.
여기서, 여기서 방송 제외하고 싫, 싫은 거 있으면 적어봐.
싫은 사람을 적으라고?
어.
아, 이 오빠 쓰지 말라 그래. 딱 보여, 진리. 하지 말라 그래.
안 해?
여기 솔직히 제일 마음에 안 드는 사람.
응.
형부터 해.
나?
그냥 방송 방방바 해주세요.
어. 아, 이 새끼.
아, 지랄이야.
존나 띠꺼워.
이 이유가 뭐야?
존나 오늘 이미지 챙기고 개 띠꺼워 보여, 진짜.
아, 뭐 원래 안 그러셔?
음, 원래 아니야?
아니, 이게 이미지, 아니, 이게 이미지 챙기는 거야?
아니, 얘, 아, 아, 얘 국회의사당이야, 진짜.
아, 그 정도야?
아, 그래?
응, 아, 얘 아무도 못 따라가, 진짜.
흐름을 읽고 있는 거야?
응, 흐름 읽고 있는 거야. 가만히 있으면 중간으로 간다, 이 마인드. 이 자체.
아, 아, 이미지 관리 하십니다.
너무, 너무 싫어. 어.
예.
아, 왜 이래?
아니, 뭐가.
어! 어, 콧소리 그만 내면 안 돼?
아니, 내가 뭘, 왜, 왜 그래.
아, 나, 나, 아니, 나는, 난 맨 마지막 할래.
전번 빡치고 있어, 얘는. 알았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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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, 뒤끝 쩔니까 저 맨.
아, 사람 떠보지 마.
어.
그냥 말해.
아,
순서대로.
그래, 그냥 하자고.
싫어요, 싫은데.
오빠가 말하면 해, 오빠가!
싫은데, 싫은데, 싫은데.
너 구호대기야.
아, 나 여기서 더 이상 미안하지만 난 여기서 더 이상 잃을 거 없어.
오빠가 말하면 들어! 어! 한마디만!
뭐야, 대가리 엉덩이 달고 와가지고 니.
어.
어, 횟번은, 버이는.
저는 아무도 없어요. 다 사랑스러운 동생들인걸요?
아.
아, 진짜.
저,
저는, 저 말할게요.
아.
예.
저는 인연이요. 이제 알았어, 내가. 아니, 이거였네.
아, 왜
아.
어.
그래?
어?
이쁜지야, 넌 누구야?
맞아.
저 이 사람이요.
왜?
아, 우리 지...
정치 오지게 해요, 진짜로.
아니, 지라! 왜 그래?
와, 지가 내 목소리 한 건 뭐라 하는, 지 팔만 다리 한 건 뭐라 그러는 것 봐.
아.
알았어, 알았어. 화해, 지라.
어.
내가 진짜 사...
싫은데?
아이, 질이 또 화났네.
어, 남자 의리. 어, 감사합니다.
일 년 이 개월밖에 안 남았다.
어, 어, 일 년 이 개월?
질이 무서운 소리 하네.
많이 남았네.